잘 나왔네요, 이거에. 그리고 신기한 게 뭐냐면 기존에 엠피 오백도 그 라이트들이 있고 깜빡이들이 있었습니다. 보이세요? 앞에 왼쪽으로 갈 거야 할 때 요 그 비상 깜빡이가 있고요. 자, 오른쪽 똑같습니다. 뒤에도 오른쪽까지 가는 깜빡이, 그리고 왼쪽으로 가는 깜빡이. 이 기본에 있는 라이트에 좌우측 방향 지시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좌측으로 가든 우측으로 가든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앞에 광량 보이세요? 길 앞에 헤드라이트의 광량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 넓게 비치고 멀리 비칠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 밝아요. 추가로 라이트 설치를 할 필요 없이 저 라이트 하나로만 해도 충분히 라이딩이 가능하다라는 사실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십육 인치 팻바이크라서 확실히 쿠션감 자체가 좋고 서스펜션이 없어도 될 정도로 쿠션감은 좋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여기 앞에 지금 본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 추가 배터리가 장착이 됩니다. 현재 이 제품 시제품이라서 그런데 레일이 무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품 이거 배터리만 추가로 구매하셔가지고 추가 배터리까지 하나 꼽아서 사용하시면 총 사십 암페어, 최대 주행거리가 삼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한 이 엠피 삼백이라는 제품이고요. 야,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멀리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근데 이 제품이 여성 라이더들이나 키 작은 남성 라이더들한테 너무 인기가 좋을 것 같은데, 어, 제동력 좋다. 보세요. 휘 가다가 이 경사로에서도 휙 쓰면 그냥 그대로 서요. 이 미터? 어, 너무 좋은데? 제동력? 근데 단 저는 솔직히 좀 편해요. 제 앉은 포지션이 좀 앞으로 좀 당겨져 있다 보니까. 그런데 뒤에 공간이 지금 되게 상당히 넓거든요. 음, 넓은 쪽인데 저는 제가 키가 백칠십팔이에요. 백칠십팔인데 핸들바가 칠십이 넘을 겁니다. 아마 칠십이 넘으면 아마 키가 좀 작으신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 핸들바 길이가 너무 길다, 이질감이 있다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지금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한데 살짝 좀 어쩌면은 작은 핸들바가 조금 더 나으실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일부 들거든요. 일부 드는데 그래도 핸들링하는 이런 포지션이나 이거는 훨씬 안정적이에요. 훨씬 안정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이것 또한 저는 메리트가 엄청나게 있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자, 지금 제가 도전할 것은 진짜 높은 언덕이에요. 이 동네에서 가장 높은 언덕. 가장까지는 아닌데 좀 많이 높은 언덕이라 올라갈 수 있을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때 제가 페달링을 해주셔야 돼요. 페달링을. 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 언덕에서 이렇게 페달링을 해줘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올라왔어. 여기 보실래요? 겁나 높아요. <laughs> 겁나 높은데 여기를 올라왔어요. 제가 속도를 붙여서 이렇게 페달링이 올라올 수 있다 라는 거고요. 제가 속도를, 어우, 여기 브레이크는 진짜 최고인데. 여기 잡아야지. 와, 사 미터? 이 정도 속도에서 사 미터밖에 안 밀린다고? 와, 제동력 너무 좋은데? 음, 제동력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좀 전에 페달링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스로틀로만 가볼게요. 스로틀로 갔을 때 이 언덕을 올라간다, 못 간다? 못 갈 수도 있다. 힘은 좋다. 힘은 좋은데 이게 힝 하고 빠져요. 보이시죠? 속도가. 우와, 올라가. 씨, 미쳤다. 이때는 페달링을 해주셔야 돼요. 멈추면, 이때까지 당기면 기체 고장납니다. 아셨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제일 필요한 게 제로 스타트가 뭐냐면, 자, 페달링을 해주고, 그치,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보세요. 이 높은 언덕도 이 제로 스타트가 되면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 제로 스타트가 그 되고 안 되고 차이가 진짜 큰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진짜 이거 엥 와리가리 쳐야 된다니까? 못 올라간다니까. 이것도 도전해봐야겠다. 와, 씨. 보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배터리 전압이 얼마 없어요. 사십육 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힘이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럼 이 엠피 삼백의 출력 자체가 좋다라는 거예요, 확실히. 하, 여기서 섰다. 그죠? 파스를 안 먹는다라 그러면, 아! 야! 아, 씨! 아, 씨! 파스를 안 먹으면, 이 제로 스타트가 안 되면, 와, 씨, 이렇게 돼요. 근데 그래서 내 보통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거나 길을 돌아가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이 제로 스타트가 되는 거에 가장 큰 장점. 배달하시는 분들이 이거 모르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그냥 다 이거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어, 이거 왜 이질, 이상해요, 잘 안 나가요 하는데, 브랜드사의 제품들마다 그 다 달라요. 스타트 방식이. 제로 스타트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것들도 있어서 그런 방식들 또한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아, 방향 좋다 확실히. 경적 또한도 기분 나쁘지 않은 경적. 이 정도는 뭐 부드럽게 충분히 이용 가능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 엄청 만족스러운데요? 제품 승차감도 좋아. 일체형 바디라 무거운 탑박스 이런 것도 다 실을 수 있어.
아, 근데 배터리 전압이 이렇게 없는데도 아까 올라가는 언덕까지 다 올라갈 수 있다는 거는 진짜 힘이 좋다는 거거든요. 힘이 좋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 제품의 좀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제가 조만간 엠티비 코스까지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볼게요. 근데 배달하시는 분들이 이 제품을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막 드네요. 근데 배달로는 정말 완벽하다. 그리고 이 인 텐덤도 완벽하다. 성인 남성 둘이 타고 다녀도 장고장들도 거의 없을 것 같고, 확실히 모터 출력 좋고 배터리 좋고 배터리 사십 암페어까지 낄 수 있어 이래버리면 진짜 이거에 대한 효율성 자체는 되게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지금 오늘 날씨가 되게 춥거든요. 체감이 영하 이십 도 정도 되는데, 와, 근데 지금 제가 발열조끼 입고 있어요. 인기 많은 발열조끼를 저희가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삼만 구천팔백 원으로 판매 중인데 그거 끼고 있어서 덜 추운 거예요, 확실히. 겨울철에 추울 때 배달하시는 분들은 꼭 발열조끼 입으세요. 발열장갑 끼시고 발열조끼 입고 하시는 게 나를 지키는 유일한 팁. 솔직히 여기서 하나 더 고민을 말씀드릴게요. 이게 좀 작아서 페달이 이렇게 막 닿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코너를 했는데도 지금 약간 이게 웬만한 이런 쪽에서는 부딪히지가 않아요. 어, 보시죠. 이거 내려올 때 쿠션감들도 괜찮아서 제품 상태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거든요. 자, 이렇게 촬영을 하고 다니니까 많은 분들이 쳐다보시는데요. 즐겁습니다. 아, 이 제품 많이 봐주시고, 와, 저거 뭐야 궁금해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많이 좀 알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 좋은 제품들을 소개시켜 줄 수 있어서 이것 또한도 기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제 핸들바 넓은 게 너무 좋거든요. 크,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핸들감. 근데 좀 팔이 짧으시거나 키 작으신 분들은 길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이질감은 있을 수 있다. 이건 꼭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 제품의 장점 딱 집어드릴게요. 차체가 낮아서 키 작은 남성, 여성분들 라이더, 그리고 또 키가 큰 사람들도 자유분방하게 이 제품을 탈 수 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 기본 옵션, 헤드라이트도 아주 밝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추가 배터리 레일이 원래 서비스로 달려서 나온다. 그럼 배터리만 사서 꼽으면 된다. 그리고 배터리가 처음에 구매하실 때 바로 육십팔만 원짜리가 사십만 원에 된다라는 특가 제품도 있고요. 배터리는 안전성 있는 삼성셀 이일칠공공 고효율 셀을 쓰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제동력이 좋은 아주 우수한 엑스오디 유압 브레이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장점이다. 그리고 탑승, 승하차에 대한 부분들이 아주 메리트가 있다라고 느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이렇게 내리기, 내리기 편했다가 탔다가 이게 너무 쉽, 쉽다 라는 게 이 제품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십육 인치죠. 십육 인치 사 점 영의 팻 타이어를 끼고 있기 때문에 일반 쿠션감만 해도 확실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앞 뒤에 풀 서스펜션들이 달려 있어서 승차감 또한 아주 좋다. 그리고 일체형 바디라 무거운 top box나 무거운 짐들을 싣기에도 적합한 제품이다. 그리고 여기 뒤에 두 명이 타고도 뒤에 여기 rear rack을 설치하고 배달 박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두 명 타고도 배달을 할 수 있다? 와, 씨, 기가 막힌 거죠. 저는 이 장점, 이 넓은 핸들바, 넓은 핸들바가 있기 때문에 와리가리를 해도 너무 편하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대신 키 작으신 분들은 이게 좀 길게 느껴질 수 있다. 그리고 페달링, 이 크랭크의 길이가 좀 짧은 편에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이 페달감에 대한 이질감이 있을 수도 있다 정도가 단점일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빼고는 나머지는 다 장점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공통적으로 쓰이는 시마노 칠 단계의 역할 또한도 아주 좋습니다. 잘 먹어요. 보실래요? 일 단이거든요. 일 단. 그래서 달려볼게요. 일 단으로. 인력이에요. 이거 인력. 전기만이에요. 전기만이야. 네, 명확히 말하는데 전기만이야 이거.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가요. 하, 일반 페달링으로만 해도 삼십 킬로미터 넘는다 라는 거. <laughs> 일 단이에요. 넘어보자. 아, 아, 힘들어. 근데 지금 기아를 가장 무겁게 해서 그렇지 가볍게 하면 아주 편해요. 천천히 가면 되거든. 근데 숨이 차. 아, 어, 쿠션 좋다. 방지턱 넘어도. 보실, 보세요. 그냥 진짜 쿵쿵 하잖아요. 근데 엉덩이에 충격이 별로 없어요. 되게 부드러워요. 너무 좋아. 벤틀러스의 엠피 삼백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 엠피 오백만큼이나 어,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출력도 좋고 기능면도 좋고 또한 사이즈가 컴팩트하게 작아지면서 압축해 놓은 느낌이에요. 엠피 오백 자체를 압축해서 멋진 제품으로 지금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진짜 이 제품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지금 이 스몰한 엠피 삼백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봤고요. 너무 재밌게 즐겁게 라이딩을 했습니다. 이 숨가쁜 건 잘 돌아오지를 않네, 확실히. 아유, 저도 나이를 먹었나 봐요. 영상 보시는 분들께 죄송합니다. 자, 여기는 아시다시피 저희 일공구 모빌리티 아시죠? 평소에 마포점에서 촬영을 하는데 오늘 목동점에서 촬영을 했고요. 안전하게 즐겁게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진짜 너무 궁금하네. 여기도 보면 저희 일공구의 장점이죠. 정말 많은 기체들.
스쿠터. 후. 안녕. 어, 자토바이들도 아주 많고요. 그리고 또 어, 쇼룸을 가시면 정말 많은 이쁜 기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많은 기체들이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멋진 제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백구 모빌리티 행사도 많이 진행 중이니까요. 꼭 오시고요. 지금까지 일공구의 조대표였고요. 앞으로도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